조카들 세례에 가는.
아침입니다. 조용히 맛있게 먹을게요. 요즘 오나우스콘에 아주 빠졌어요. 내 천연 소화제 오르조 디카페인. 꿍하. 여러분, 오늘은 일요일이고 점심에 약속 갔다가 저녁에 미팅까지 있어서 바쁜 날이고요. 네, 이렇게 입었습니다. 이렇게 입고 오늘 추워가지고 위에 외투 두꺼운 거 하나 더 걸치고 나갈 예정이에요. 너무 추워졌어. 갑자기 막 영하 10도까지 내려가고. <laughs> 나가볼게요.
근데 햇님이 두부를 안 좋아하는데 여기 이건 진짜 좋아하시네.
어. 아, 그래?
왜?
아,
야, 나 근데 염색 전에 머리랑 어떤 거 같아?
어. 입 다 먹고 있네, 너.
어떤 거, <laughs> 어떤 거 같아?
너 예쁜데? 왜? 너무 예쁘지 않아?
아니, 너무 노래졌나? 약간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
아니, 노랗진 않아.
그래?
응. 노랗지도 않고. 근데 약간 되게 자연스러워.
그래?
근데 너가 눈썹이 까마니까 살짝 이게 달라 보이기는 하다.
맞아, 맞아. 눈썹 해야겠다. 너무 청순해, 두부가.
너 이 말도 했어.
알바 어때요? 맞아.
아, 나 요즘에 진짜 정신 하나도 없는 게 뭔지 알아? 방 하나 정도의 차이인 것 같아서 너무 좋다.
너무 좋은 말이야. 플리야, 리플리.
예!
예. 우와. 안녕하세요. 응.
너 비스코티 너무 잘 먹어.
나 비스코티 사랑하잖아.
그, 페퍼민트가 너.
진짜? 우리 진짜 웜톤들이다. <laughs> 내 친구 그 윤정이는 완전 완전 쿨 톤이거든.
아, 나 윤정이 이제 외웠어.
그래?
그 친구와 같이 살고 싶다는 친구 아니야?
맞아, 맞아.
그치?
걔는 완전 쿨 톤이어가지고 내가 걔 옆에 있으면은 귤이 돼, 귤.
파리 같이 가네. 근데 너도 하얀데?
걔는 나랑 하얀 게 달라.
Edelweiss, Edelweiss, every morning you greet me, small and white, clean and bright, you look happy to meet me. Blossom of snow, may you bloom and grow, bloom and grow forever. Edelweiss, Edelweiss, bless my homeland forever. Edelweiss, Edelweiss, Every morning you greet me, small and white, clean and bright. You look happy to meet me. Blossom of snow, may you bloom and grow, bloom and grow forever. Edelweiss, Edelweiss.
감사합니다.
생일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헐, 너무 이뻐.
되게 좋은 거여가지고
그니까요. 너무 이쁜데? 어머머머머머. 너무 좋은데?
네, 종이에서 좋은 걸로 했고 여기 지금 장당 정도로 뽑았어요.
대박.
네.
너무.
좋은가 봐요.
아, 약간 그럴 것 같기도 하다.
책 표지? 예, 예, 예. 그래서 이게 좋은 게 거의 잘 안 구겨지고 안 찢어지고 왜냐면 포스터는 사실 되게 잘 찢어지잖아요.
그니까요. 그래 보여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저희가 말아서 너무 예쁘죠.
진짜 너무 이쁘다.
진짜. 이제 이게 이제 한번 뽑아보고 괜찮아서 이제 다 쫙쫙쫙 뽑아가지고.
와, 너무 이쁘다. 다행이다. 아,
죄송해요. 팬이에요. 대박. 까놀레 아는 척하고 싶었어요.
감사해요. 저 여기 좋아하는.
아, 진짜요? 저 아까 비공이도
아, 진짜요? 비스코티 사셨어요? 너무 예쁘세요, 근데.
아니, 갑자기.
아까 들어오자마자 되게 예쁘시다 이러고.
아, 아니에요. 그 음침하게 옆에 있어가지고.
아니야. 제 얘기 다 들으셨겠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어요.
팬이에요. 항상 잘 보고 있어요.
캔님, 이거 캔님 드리려고 사왔는데 꽃인데 얘들이 너무 추워서 얼었고 얼고 녹아버렸어요.
어. 어? 이게 뭐예요? 응, 응, 응. 아, 그렇구나. 너무, 그래도 너무 예쁜데요?
근데 원래 제가 여기다가 다 뭐 하려고 그랬거든요.
응.
맞습니다.
고맙습니다. 요게 또요. 지난번 거랑 또 다른 거구나.
오랜만에 먹는.
너무 맛있어. 차 타고 와가지고.
뭐 하고 날
원래 조카들 생일 맞는다고 해서 모이기로 했는데 그게 다음 주로 밀렸다.
굿다운. 여러분, 오늘 새벽은 무용 연습실을 빌려서 거기서 연습하러 가요. 2시간 정도 하고 올 것 같아요. 1시간 반? 2시간은 다 안 할 것 같고. 가볼게요. 너무 추워서 걸어서 절대 못 가고 차 있으니까 차 가지고 가려고요.
When you get what you want, but not what you need. When you feel so tired, but you can't sleep. When you get what you want, but not what you need. When you feel so tired, but you can't sleep. Stuck in reverse. When you lose something you can't replace. When you love someone but it
1시간 반 촬영 연습 완. 이 스튜디오가 너무 추워요. <laughs> 뿌듯하다. 오늘의 아침 피스타치오 이츠오케 두유요거트 샹콩 크래커 애사비 천연소화제 오리도 디카페인. 꿍하 여러분, 오늘은 화요일이고 <laughs> 나가보려고 합니다. 시꿍씨를 만나러 가는 날이에요. 계속 우연히 마주쳤던 시꿍씨가 있는데 원래 외국에 사시는데 이번에 들어오셨다 해서 행궁동 데이트 나갑니다. 이렇게 입고 나가요. 진짜 잘 입고 있는 코트랑 지그재그에서 산 목도리랑 신혼 바지. 이렇게 하니까 단발 같지 않아요? 단발 해볼까? 아니, 안 해. <laughs> 미니무트 가방 메고 나갑니다. 차 가지고 갈 것 같아요. 아! 행궁동은 늘 평화로워서 너무 좋아요.
C'est drôle, je ne sais pourquoi. Ça me fait toujours penser à toi. Pour plein d'autres gens, c'est la magie, l'amour, les baguettes, Paris. Toujours au même endroit, comme si c'était hier, je te vois. Pour plein d'autres gens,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염색했네?
아, 맞아. 하하. 네.
뭐야, 뭐야, 뭐야.
아, 오늘 아니.
혼자 왔어?
les baguettes, Paris.
처음이랑.
Eux voient les lumières, les paillettes, la tour Eiffel, la Seine, les fêtes.
근처에 있다 가세요?
안에 왔잖아요.
타코야끼 김밥 두부 무스. <laughs> 뭐야 이 박수.
우리 그 집에서 방에 그 코치 계속 저희 옆에 있어요.
아, 그래서 만들어줬던 거?
아니야.
저는 그 시몬이 거기서 사진 몇 번 찍어서 보내주잖아요. 만들어 먹고 막 제가 종이컵 만들어준 거. 근데 그게 너무 그곳에 그게 그대로 전달되는 것 같아서 그곳의 약간 느낌과 그 나라의 느낌인 것 같아서 너무 좋았어요. 멀리서 왔는데 맛있게 먹어요.
잘 먹겠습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진짜 제일 멀리서 왔네. 비행기 타고. <laughs> 이 중에서 제일 멀리서 온 사람이야 지금.
맞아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가다가 너무 겸손, 맞아요.
겸손하다고? 이거 주세요. 네.
음, 네.
잘 먹겠습니다.
습니다.
맛있어요?
<laughs> 너무 귀여워.
뭐야?
다 꽂아야지.
차키에 키링 하나씩 필수예요. 점점 많아져. 저 되게 무거워요.
보여줘, 다른데.
이게 너무 운전도 할 수 있어요?
이 후무스 담백함이 너무 맛있어. 그치?
운전하고 해야지.
한국 음식 중에
음.
제일 좋아하는.
전 김밥.
진짜? 나도.
김밥.
응.
너무 맛있어요.
응.
근데 이젠 진짜 나아졌지.
응, 많이 좋아졌지.
그리고 피부 너무 예뻐.
아, 다행이다.
와. 그냥 너무 그냥 시원시원 보여요.
아, 시원시원. <laughs> 표현이 너무 기분 좋게 한다, 사람. 응. 응.
고민했지.
전주 한번 가보세요. 좋아요.
음.
제가 진짜 좋아하는 비건 식당이 있는데 거기만을 위해서 가는 것도.
그냥 그 입, 응?
되게 달콤하다. 그치?
그 깍두기?
타코야키. 근데 진짜 타코야키 맛이 나서 너무 신기해.
맞아.
네. 줄여줘야지.
여기 진짜 한국이다.
진짜? <laughs> 너무 귀여워.
C'est drôle, je ne sais pourquoi. Ça me fait toujours penser à toi. Pour plein d'autres gens, c'est la magie, l'amour, les baguettes, Paris. Toujours Au même endroit, comme si c'était hier, je te vois. Pour plein d'autres gens, c'est la magie, l'amour, les baguettes, Paris. Eux voient les lumières, les paillettes, la tour Eiffel, la Seine, les fêtes. Mais moi, quand j'arrive sur cette rue, je pense à toi qui ne réponds plus.
조카들 세례 받는다고 해서.
Même si je ne te revois pas, tu seras toujours une partie de moi. Pour plein d'autres gens, c'est la magie, l'amour, les baguettes, Paris.